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3장, 4장, 5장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한 해 동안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주일마다 말씀을 들었죠. 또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마지막 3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3장 주제를 보면요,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 남편과 아내들에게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나오죠. 4장은요, 그리스도인의 받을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체에 걸쳐서 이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죠. 5장에는 충성에 대한 권면, 맡겨진 자들에 대한 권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들으면서 무엇을 느꼈고 또 가장 깊게 남았던 말씀들이 어떤 것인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한 해 동안 우리 베드로전서 말씀을 읽었던 것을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3장에서 보면요, 먼저 3장 9절에 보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 말씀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네, 남편들과 또 아내들에게도 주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꽃이 되고 아름다운 열매가 되지요. 그리고 그 뿌리가 온전히 내려서 기쁨의 열매를 천대까지 이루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1세대, 2세대, 3세대가 구원을 이루며 열매를 맺고 또 뿌리가 깊게 내려져서 계속 복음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았습니다. 4장에서는요, 13절에 보니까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신학자였던 제가 좋아하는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이 베드로전서 또 이 베드로서를 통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고난에 핀 꽃 소망 이렇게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셨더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고난은 오히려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고전 가운데 단테라는 사람이 쓴 신곡이 있거든요. 이탈리아에서 아주 유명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읽을 수 있는 그런 고전인데, 이 고전 가운데 이 단테 신곡에서 이 세 권으로 돼 있는데 이 천국편, 지옥편, 연옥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지옥편에 보면 삼곡에 그 세 번째 그 곡에 보면 지옥의 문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 문에는 근데 큰 이런 그 팻말이 있는데 그 팻말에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일체 소망을 버려라 이렇게 이 지옥의 문에 써 있대요. 우리가 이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소망이 차단된 영원한 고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고난이 존재해도 그 속에서 소망의 꽃이 피어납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지옥과 같은 절망 속에서 머물러 있지 않게 만들지요. 저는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은 우리에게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영원한 형벌이 아니고 우리가 다시 피어날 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는 이런 말씀이 또 생각납니다. 6절, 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라는 단어가 365번 나온다 그래요. 매일 염려가 우리를 짓누르는 것 같죠. 그런데 이 염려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염려에다 뭘 하나 더하면 됩니다. 뭘 더하면 될까요? 예수님입니다. 주님을 더하면 염려는 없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365 더하기 주님, 염려는 없습니다. 매일의 염려를 온전히 주님께 맡기시기를 권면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친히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주권을 겸손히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본문들을 보았는데 고난 속에 우리는 소망을 잃지 말고 주님을 향한 충성과 겸손을 보았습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고난이나 죽음을 묵상하지 마시고 삶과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들려지는 말씀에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여러 어려움을 주의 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도 소망의 힘을 주옵소서. 말씀으로 격려하시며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에서 선한 청지기로 복음의 증인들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